지금 국경을 한 30km 정도 남겨놓고 있는데 몽골과 러시아를 통틀어서 가장 깨끗한 도로를 지금 제가 달리고 있습니다. 조금 전에는 그 스키 점프대 같은 그 길이 나는 콘크리트 도로인 줄 알았는데 비포장 자갈길이었어요. 거기를 올라갔다 내려오느라고 반 죽는 줄 알았습니다. 너무 긴장을 하고 손에 힘이 많이 들어가서 근데 지금까지 이렇게 깨끗하고 말끔한 도로를 달려본 적이 없어요. 몽골이나 러시아나 중간에 도로가 포트홀, 패인 데도 많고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항상 긴장을 하고 달려야 되는데, 야, 이건 그냥 뭐 비단도로입니다. 비단도로. 이보다 더 좋을 수 없는 비단도로. 와, 좀 마음 편히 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포트홀이 있을까 긴장 안 하고 여유롭게 달릴 수 있는 도로입니다. 국경이 가까워서 이런 포장을 해놨는지, 지금 그리고 여기가 고도가 높은지 아침 저녁으로는 기온이 굉장히 쌀쌀합니다. 어제도 한 11시쯤에도 해가 떠 있어요. 그리고 어제는 그 현지인의 게르 숙소에서 묵었는데, 추워 죽는 줄 알았어요. 난방이 없어가지고. 저 멀리 게르도 보이고 집도 보이고, 좀 도로를 이렇게 해놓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물론 나라 사정이 안 돼서 그럴 텐데. 근데 가만히 보면 몽골이 그렇게 물이 귀한 나라는 아닌 것 같아요. 근데 다만 너무 넓다 보니까 취수를 해서 적절한 곳에 공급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출 수가 없는 거죠. 상하수도 같은 거. 그러다 보니까 그냥 먼 데서 있는 사람들은 물을 이제 잘 안 쓰는 것 같고 잘 쓰지도 않는 것 같고.
지금 몽골 국경을 나가서 러시아로 가려고 하는데 몽골 국경에서 잡혔습니다. 세관에서 저희가 바이크를 가지고 몽골을 들어온 근거가 없대요. 그 기록이 안 남아서 반출을 지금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기다리고 있어요. 여기도 오늘 하루가 걸릴 것 같아요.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될지. 사방대 전화하고 있고 그런데 해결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머리 아프네요. 어떻게 국경을 엄연히 세관 통과했었는데 통과 자료가 없다는 게 참 이해가 안 가요.
독수리 보십시오.
아니, 아까 올 때 강아지만 하는 이 노란 것들이 예?
예. 예.
도로 옆에 있는데, 야, 그게 쥐인가 봐. 요만해, 요만해.
예.
강아지만 해.
예. 지금 몽골 국경을 나와서 지금 러시아 국경에서 지금 한 2시간 가까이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 통과를 할지 모르지만 하세월로 지금 대기를 하고 있네요. 예. 지금 전방 왼쪽에 굉장히 높은 설산들이 보이네요. 지금 액션캠이라 거리가 멀게 보여서 저 설산이 얼마만큼 잘 보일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지금 온통 주변이 설산이에요. 전방 앞쪽은. 아주 풍경이 멋집니다. 같이 러시아 호시 아가치를 출발해서 앞에 보이는 설산을 바라보며 riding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국경에서 몽골 러시아 국경에서 한 50km 정도 떨어진 곳이고요. 지금 저희는 오늘 한 400km 정도, 450km 정도를 달릴 예정에 있습니다. 지금 저 멀리 왼편에도 그렇고 오른편에도 그렇고 설산입니다. 산 위에 다 눈이 있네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몽골 러시아 국경 근처에서인지 아직은 몽골 냄새가 좀 납니다. 근데 이제 주택들이 나무로 지어져 있어요. 예. 러시아는 나무가 많아서 지금 러시아 북쪽으로 올라오니까 풍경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지금 산세도 우람하고 저렇게 눈 덮인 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강물도 흐르고, 먹을 것만 있으면 왼쪽 강가에 가서 캠핑을 하고 왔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저희가 riding 하다가 잠시 쉬었는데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서 차를 세워놓고 저 산에서 내려오는 물을 마시고 또 병에다 담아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가서 물을 마셔봤는데 굉장히 시원하고 물이 좋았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이쪽 북쪽으로 오니까 풍경이 또 달라지고, 네, 경치가 굉장히 좋습니다. 경치가 정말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이쪽이 위로 올라올수록 이렇게 경치가 좋아서 휴양지인가 봐요. 숙소도 많고, 여기서 뭐 캠프하는 사람 또는 저런 방갈로 같은 작은 그 목조 건물에서 휴식을 취하는 사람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예. 현지 거주민이 저런 데 살 것 같지는 않고, 예. 이런 데 와서 쉬었다 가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언젠가는 다시 또 방문을 해서, 예, 조용히 쉬어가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비가 와가지고 잠시 대피했거든요. 그래서 우의를 다 입었는데 지금 다시 해가 뜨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도로는 이렇게 다 젖어 있고, 오늘은 빨리 가서 숙소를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멀리 못 가고, 이게 오늘 뭐 비 왔다 맑았다 비 왔다 맑았다 아주 하늘이 아주 저희를 괴롭히네요. 지금 저쪽에도 먹구름이 있어요.